안녕하세요. 피티 종환입니다. 오늘은 허리디스크, 좌골신경통에 좋은 어, 스트레칭을 할 거예요. 어, 나이를 먹으면 노화가 진행되면서 척추 사이가 좁아지게 됩니다. 어, 특히 요추 사 번, 오 번, 천추 일 번이 가장 많이 좁아지게 되죠. 이 부위로 신경이 지나가게 되는데 이 신경을 좌골신경이라고 부르고, 좌골신경이 손상당했을 때 이 골반과 다리, 발끝까지 저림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다리가 저릴 때 스트레칭을 해주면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자, 지금부터, 어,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편안하게 매트에 누운 다음 오른쪽 다리를 구부려 주세요. 그리고 양손으로 무릎을 잡고, 어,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이때 턱은 살짝 당기고 어깨 힘은 빼주세요. 삼십 초간 유지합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쪽 다리를 왼쪽 무릎에 올려놓고, 자, 왼손으로 오른쪽 다리 잡고 반대편으로 넘겨줍니다. 이때 시선은 오른쪽을 바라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왼쪽 다리를 구부리고 오른손으로 왼쪽 다리에 발을 잡아주세요. 그 다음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자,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 다음 왼쪽 다리를 구부리고 양손으로 무릎을 잡은 다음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자, 이번에는 왼쪽 다리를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려놓고, 자, 오른손으로 왼쪽 다리 무릎 잡고 반대편으로 당겨줍니다. 시선은 반대편 왼쪽을 바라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구부리고 왼손을 들어서 오른쪽 다리에 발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당겨줍니다. 자, 다리를 펴주고 다시 제자리 돌아온 다음 양쪽 다리를 어, 골반 넓이보다 살짝 넓게 벌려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턱은 당겨놓고 어깨에는 힘을 빼줍니다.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그대로 들어주세요. 최대한 엉덩이가 수축할 수 있게 합니다. 자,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 다음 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들어서 왼쪽 다리 위에 올려놓으세요. 그 다음에 왼쪽 다리를 이렇게 들어준 다음 양손을 가랑이 사이에 집어넣어서 왼쪽 다리에 오금을 잡은 다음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자, 다시 제자리 돌아와서 왼쪽 다리를 오른쪽 다리에 올려놓고 양손을 집어넣어서 오른쪽 다리에 오금을 잡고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자, 다시 제자리 돌아와서 다리를 내려놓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구부리고 양손으로 오른쪽 다리에 오금을 잡아줍니다. 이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다리를 쭉 펴주면서 발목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다시 다리를 펴주고 무릎을 구부려줍니다. 다섯 번 반복합니다. 다리를 펴고 발목을 당겼다가 펴주고 무릎 구부리고, 다리를 펴고 발목 당겨줬다가 밀어주고 구부리고, 다시 펴주고 발목 당겼다가 펴주고 제자리, 다시 다리 펴고 발목 당겼다가 펴고 제자리. 자, 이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오른쪽 발끝을 잡고 그대로 당겨줍니다. 이 자세 유지하세요. 자, 다시 제자리 돌아온 다음 왼쪽 다리를 잡고 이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렸다가 다리를 쭉 펴줍니다. 다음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다시 펴주고 구부렸다가 다리 펴고 발끝 몸쪽 당겨준 다음에 펴주고 구부리고, 다리 펴주고 발끝 몸쪽 펴주고 제자리, 다리 펴주고 발끝 몸쪽으로 펴주고 제자리, 다시 펴주고 발끝 펴주고 제자리. 자, 이 상태에서 왼손으로 왼쪽 다리 발끝 잡고 그대로 당겨줍니다. 자, 다시 제자리 돌아온 다음 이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옆으로 누워주세요. 그리고 왼손으로 오른쪽 다리를 고정시킨 다음 오른팔을 반대편으로 뻗어주면서 고개를 돌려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리 쭉 뻗고 옆으로 누운 다음 오른쪽 다리를 구부려서 왼 오른손으로 발끝을 잡고 그대로 몸쪽으로 당겨주면서 오른쪽 허벅지 근육을 늘려줍니다. 자, 제자리에 돌아오고 반대편으로 누운 다음 양쪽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자, 오른손을 고정하고 왼팔을 뻗은 다음에 반대편으로 돌려줍니다. 자, 다리를 쭉 펴고 누운 다음 왼손으로 왼쪽 다리의 발끝을 잡고 그대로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왼쪽 허벅지 근육이 충분히 늘어날 수 있게 당겨주세요. 자, 다시 제자리에 돌아온 다음 자, 이번에는 엎드린 상태에서 다리를 골반보다 좀 넓게 벌립니다. 그리고 발 뒤꿈치가 마주보게 한 다음 양손은 어, 얼굴보다는 조금 얼굴 위치, 위치에서 약간 넓게 놓고 이 상태에서 팔을 지그시 바닥을 밀어주면서 가슴을 넓게 펴줍니다. 시선은 고개는 들지 말고 마치 언덕을 내려다보듯이 바라보세요. 자, 다시 제자리에 돌아온 다음 손을 가슴 옆에 놓고 그대로 밀어주면서 엉덩이를 빼고 그대로 스트레칭합니다.
야, 다시 제자리 돌아온 다음 자, 오른손으로 발끝 잡고 왼손으로 발끝 잡고 몸쪽으로 당겨주고 양팔로 허벅지 안쪽을 밀어주면서 상체를 숙여주세요. 다시 제자리 돌아온 다음 왼쪽 다리를 몸쪽으로 당겨주고 오른쪽 다리를 들어서 이렇게 구긴 다음 상체를 펴준 상태에서 이렇게 앞으로 숙여주세요. 자, 다시 제자리 돌아온 다음 오른쪽 다리를 몸쪽으로 끌어당기고 왼쪽 다리 들어서 오른쪽 다리 위에 올려놓고 상체를 폈다가 그대로 앞으로 숙여줍니다. 자, 다시 제자리 돌아온 다음 오른쪽 다리를 왼쪽 다리 위에 올려놓으세요. 그리고 왼손을 들어서 이렇게 아기를 감싸듯이 안아줍니다. 그리고 다리를 들어서 좌우로 열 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를 왼쪽 다리 위에 올려놓고 양손을 바닥을 짚으면서 가슴을 넓게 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상체를 숙이면서 팔을 앞으로 보냅니다.
자, 다시 제자리 돌아온 다음 왼쪽 다리를 오른쪽 다리에 올려놓고, 자, 이렇게 아기를 안듯이 양손을 포개서 다리를 안고 그대로 위로 끌어올린 다음에 등을 펴주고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왼쪽 다리를 오른쪽 다리에 올려놓고 양손을 바닥을 짚고 쭉 등을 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팔을 앞으로 피면서 상체를 숙여줍니다. 다시 제자리 돌아온 다음 이번에는 오른쪽 다리를 구부려서 앞에 놓고 왼쪽 다리는 최대한 길게 뻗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양팔을 뻗으면서 스트레칭합니다. 자, 양손을 바닥을 짚고 그대로 밀어주면서 가슴 앞에 넓게 펴주세요. 시선은 멀리 바라봅니다. 자, 다시 제자리 돌아온 다음 왼쪽 다리를 구부리고 오른쪽 다리는 길게 뻗어주세요. 그 다음에 팔 앞으로 뻗어주면서 스트레칭합니다.
자, 다시 팔로 바닥을 짚고 그대로 가슴 앞에 넓게 상체를 세워주세요. 자, 다시 제자리 돌아온 다음 자, 오른쪽 다리를 구부려서 앞에 놓고 왼쪽 다리는 길게 뻗어줍니다. 양손을 바닥을 짚고 가슴 앞에 넓게 해주는 상태에서 시선은 멀리 바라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왼쪽 팔꿈치 접고 오른쪽 팔꿈치 접고 바닥에 대주세요. 다시 제자리 돌아온 다음 왼쪽 다리 구부려서 앞에 놓고 오른쪽 다리는 길게 뻗어줍니다. 양손을 바닥을 짚고 가슴 앞에 넓게 시선은 멀리 바라보세요. 자, 팔꿈치를 구부려서 바닥에 대줍니다. 다시 제자리 돌아와서 앉아주세요. 자, 어떠신가요? 운동을 하고 나니까 다리가 굉장히 가볍지 않나요? 그래서 평소에 이 좌골신경통이 있어서 다리가 저리신 분들은 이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시면 증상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운동 따라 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